자, 오늘 광복절 날인데요. 오늘 25년도 8월 15일 227일째 되는 날에 오후 4시에서 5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서해바다 상공도시 서산 하늘 되겠습니다. 당진과 예산 뭉개구름이 아주 이렇게 많이 하얗게 떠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늘은 파랗고 이렇게 보시면 구름이 아주 광복절 날 오늘 227일입니다. 구름이 많은 날, 구름이 아주 많습니다. 해를 감사합니다. 이쯤에서 또 이렇게 가로로 하나 또 세로로. 오늘 날씨 상당히 무덥습니다. 8월의 마지막 황금연휴 휴가 피크, 서산 태안 안면도 해수욕장에 많은 차들이 내려오고 있어 가지고 고속도로가 많이 지금 밀리고 있습니다. 오전에 많이 밀렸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는지 모르지만 감사합니다. 오늘이 아주 뭉개구름이 아주 많은 날입니다. 저녁 노을은 어떻게 지나나 모르겠네요. 하얀 구름이 아주 하얘요. 아주 하얀 게 아주 인상적이에요.